안녕하세요. 웃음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강정지구의 조용한 별장형 하우스 총 백사십육 세대 세 개의 단지로 구성되어 이천십칠 년 칠월 사용승인 백일 동 이 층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공시지가 이억 이하 주택으로 다주택자도 단 일 퍼센트의 취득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실내를 살펴볼까요? 낯선 하루를 보내고 돌아오는 길, 익숙한 이 문이 나를 안아줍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창밖엔 나무가 속삭이고 바람은 천천히 지나갑니다. 도시에선 누리기 어려운 초록의 여백, 작은 창 너머 파란 수평선이 일상을 비춥니다. 화이트톤의 붙박이장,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 평방미터 삼십이 평입니다. 또 하나의 작은 방입니다. 매매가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 좋은 인연이라면 가격도 함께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쏟아지는 거실, 창밖엔 초록이 흐르고 저 멀리 펼쳐진 바다. 오늘도 잔잔히 나를 위로합니다. 티비보다 창밖 풍경이 더 아름다운 거실, 창 너머로 계절이 흐르고 거실엔 나만의 시간이 흐릅니다. 하루의 온기가 시작되는 공간, 따뜻한 주방입니다. 따스한 햇살과 함께하는 아침, 향기로운 시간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세탁실입니다. 인프라도 완벽합니다. 이마트, 롯데시네마, 스타벅스, 맥도날드, 서귀포 시외버스터미널, 은행, 병원 등 대부분의 생활시설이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하루의 끝을 가장 따뜻하게 감싸주는 공간, 안방입니다. 한쪽 벽을 가득 채운 화이트톤 붙박이장. 필요한 건 모두 담고 공간엔 여백을 남깁니다. 안방 화장실, 드레스룸, 말없이 앉아 나를 사랑하는 시간, 화장대. 대신중학교 바로 옆에 위치해 있으며 새서기초등학교도 가까워 자녀 교육 환경도 탁월합니다. 대자연의 푸른 숲과 함께하며 자연의 향을 느낄 수 있는 제주가 가진 모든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녹지 공간을 마당처럼 거느린 자연과 함께하는 공간, 몸도 마음도 휴식이 되는 공간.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집이 있지요. 바다를 향한 창, 푸른 녹지에 안기는 조용한 쉼. 이곳은 편안함과 실용성, 그리고 자연의 여백까지 모두 담아낸 공간입니다. 실거주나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머무르고 싶은 제주 속 두 번째 집 추천드립니다. 웃음부동산은 언제나 고객의 입장에서 내 집을 구하는 마음으로 정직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제주살이 웃음부동산과 함께 천천히 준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늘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